하루를 시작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님, 주님께서 지난밤 우리를 은혜로 지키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시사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 하셨습니다. 오늘을 시작하며 주님께 기도하오니 밤과 같이 낮 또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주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주를 바라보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열어가오니 오늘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심을 기억하게 하는 일용할 은혜와 사랑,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읽을 때에는요, 각자의 눈으로, 입으로, 그리고 마음으로 말씀을 따라 읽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주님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 앞에 머물러 기도합니다. 각자의 마음에 울리는 단어, 표현, 문장에 머물러 기도합니다. 주님 내게 말씀하소서. 주님 내게 듣게 하소서. 마지막 일곱 대접의 심판이 시작됩니다. 일곱인과 일곱 나팔과 비슷한 듯 하나 그보다 더 크고 더 강력한 심판이 땅에 쏟아지지요. 첫째 천사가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납니다. 둘째 천사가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들의 피같이 되니 바다의 모든 생물이 죽습니다. 셋째 천사가 대접을 강과 물의 근원에 쏟음에 물이 피와 같이 되고, 넷째 천사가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웁니다.
땅과 바다, 강과 하늘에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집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세계와 모든 환경에 하나님의 진노가 미치지 아니한 곳이 하나도 없도록 대접들이 부어지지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처럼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심판이 분명함에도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여전히 비방하고 또 회개하지 아니하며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 어떤 재난보다 하나님의 심판이 분명히 드러나는 이때임에도 이들은 죄를 회개하기는커녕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고 있죠. 그 모습은 다섯째 천사가 대접을 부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섯째 천사가 대접을 짐승의 왕자, 즉 바다와 땅에서 올라와 온 땅을 죄로 다스리던 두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곧 나라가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의 혀를 깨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자기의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합니다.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느냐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 스스로 자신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않지요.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는커녕 도리어 하나님을 비방하고 원망하는 모습 참 이상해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이러한 이상한 모습을 성경에서 보았죠. 어디에서요? 바로 애굽의 바로가 하나님의 열재앙 앞에 그의 마음이 완고해지는 모습 속에서 보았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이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바로에게 물이 피처럼 변하고 몸에 종기가 돋고 하늘에서 우박이 떨어지고 온 땅이 암흑과 같이 변하는 심판이 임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은 점점 더 완고해져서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고 회개하지도 않았던 모습을 이미 우리는 출애굽기에서 보았습니다. 네, 이처럼 마음이 완고한 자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줄 모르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지 않는 자들을 하나님은 마지막 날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 마지막 재앙인 이 일곱 대접의 심판 가운데에는 돌이키라는 말씀이 없습니다. 마지막 심판의 목적은 회개가 아니라 진멸이니 더 이상 이들에게 회개의 기회가 없습니다. 그저 믿지 않는 자들, 하나님을 비방하는 자들, 그러면서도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가 있을 뿐입니다.
참 안타깝고 마음이 무겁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진노의 날, 하나님의 마지막에 마지막인 그때에는요, 더 이상 사랑과 용서의 하나님은 없습니다. 사랑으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고 돌이키지 않는 자를 다시 한번 용서하시는 하나님은 없습니다. 그저 믿지 않는 자를 심판하시고 회개하지 않는 자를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엄한 진노만이 있을 뿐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마지막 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오늘 먼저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선 우리에게 무엇을 돌아보게 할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도 바로와 같은 모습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으나 우리의 삶을 회개하고 돌이키려 하지 않는 모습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있다는 점이죠. 바로가 특별히 완악해서 바로가 하나님 앞에서 돌이키지 아니하고 바로만 회개하지 아니하였던 것 아닙니다. 그와 같은 모습이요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그와 같은 모습이 우리에게 감춰져 있으나 언제든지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심리학에서는 방어기제 혹은 회피라고 부릅니다. 나를 지키려고, 아니 사실은 나의 거짓된 자아를 지키고 나의 허황된 이상을 지키고 내 안에 가리워진 원죄를 숨기려고 회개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곁을 떠나 숨고 감추려는 미련한 모습이 우리 안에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를 아시는 주님께서요, 히브리서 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아멘. 이 말씀대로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 매일 저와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우리 회개합시다. 하나님 앞에 죄인된 내 모습을 고백합시다. 하나님 앞에 고집부리고 하나님을 피하려고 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려고 하였던 완악하고 완고한 내 마음을 회개합시다. 내 부족함, 내 죄를 회개하여 인정하는 것이 죄의 유혹으로부터 벗어나는 첫 걸음입니다. 그리고 회개하며 내 부끄러움을 주님 앞에 자복함이 내가 오늘 완고하게 되지 않게 하는 두 번째 걸음입니다.
그러니 이 시간 축복합니다. 주님 앞에서 오늘 하루 목이 곧은 백성처럼 완고하게 살아가지 마십시오. 그저 오늘도 나는 실수할 수 있고 또 보이지 아니하고 감춘 죄를 내 마음에 가득 채우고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하고 회개하십시오. 그렇게 마지막 날에 이르도록 우리의 마음이 완고해지지 아니하도록 내 마음을 경작하고 지키어 주의 말씀을 온전히 이루는 오늘 하루 거룩한 이 한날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잠잠히 오늘 나를 향한 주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겸손히 오늘 내게 주신 주의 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담담히 오늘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리며 기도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예배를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며 주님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역사하시는 주님을 더욱 알아가고 사랑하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끝이 없는 사랑과 모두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오늘 하루 우리 모두와 늘 함께하게 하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